또한 시의회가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125만 시민과 한마음 한뜻으로 의정활동을 펼쳐오신 37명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수원특례시 도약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이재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125만 수원특례 시민 여러분, 지난 6일 발생한 강한 지진으로 튀르키예와 시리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큰 지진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피해 지역이 하루빨리 복구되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지진 피해 성금 모금을 수원 특례시의회에서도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아울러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다양한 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재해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촬영을 조금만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좀 팽팽하게 좀 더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쪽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네, 그냥.